아, 내 정신머리 좀 봐. 또 지나쳐버렸네.
영감님, 사 먹을 돈 없으면 좀 가주실래요?
지금은 없는데 우리 손자가 금방 올.
아니, 이 그지 같은 영감탱이가 지금 아침부터 재수없게, 아니 돈도 없으면서 무슨 빵을 사 먹는다 그래. 아, 저리 가. 아우, 가. 꺼져. 아이, 꺼지라고.
어르신 괜찮으세요? 다치신 데는 없으세요? 사장님, 어르신한테 뭐 하는 짓이에요?
왜? 내가 내 가게에서 냄새나는 노인네 하나 쫓겠다는데 뭐 그것도 안 돼? 뭐 문제 있어?
진짜 말이 안 통하는 아저씨네. 좋아요. 빵은 제가 계산할게요. 됐죠?
두 개 가져가.
어르신, 이거 드세요.
고마운 아가씨네. 그래, 이름이 뭐예요?
아, 저 박하윤이라고 해요.
이런 아가씨가 우리 손자 며느리면 얼마나 좋을까? 하윤이야, 우리 손자 금방 올 텐데 만나볼래요?
아, 너무 감사하지만 전 아직 결혼할 마음이 없어요. 혼자서 열심히 일해보려고요. <laughs> 아, 손님이 저 배달 재촉하나 봐요. 저 먼저 가볼게요. 안녕히 계세요. 이거 제 연락처예요. 혹시라도 누군가 괴롭히시면 꼭 저한테 연락 주세요. 꼭이에요. 저 진짜 가볼게요. 안녕히 계세요.
아휴, 뭐가 그렇게 급하나. 금방 올 텐데.
야! 야, 너 딸배 너! 이 마라탕 구멍 다 쏟았잖아! 어서 오십시오, 회장님. 저 노인네가 회장님이라고? 오!
할아버지, 아, 왜 여기 계세요? 제가 공항으로 모시러 간다 그랬잖아요.
왜 이렇게 늦었냐? 나 아까 손자 며느리랑 같이 있었는데 좀 일찍 오지 그랬냐?
손자 며느리라니요? 아직 제가 결혼을 안 했는데요?
이럴 게 아니라 올 수 있는지 전화를 해봐야겠다.
잠깐만요. 전화 좀...
하윤이야, 아까 마주친 할아버지인데 <laughs> 갑자기 몸이 안 좋아졌어. 그 양심 없는 손주 녀석도 늦게 온다 그러고. 아까 그 카페로 좀 와줄 수 있겠어?
그 누군진 몰라도 그 여자 절대 안 와요. 그냥 불쌍한 노인네 도와줬다 칠 텐데 뭐하러 연락을 해요?
두고 봐라 이놈아. 이놈은 애비를 닮았는지 이렇게 멍청하기가. 어휴.
할아버지.
진짜 없던데?
할아버지 괜찮으세요?
아, 고마워라. 저 이제 괜찮아요. 인사해요. 내 손자 최이현, 30에 잘생기고 능력도 좋아.
<clears throat> 최희연입니다. 저희 할아버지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일단 앉으세요.
하윤이야, 아직 결혼 전이라며.
아, 네.
내 손자랑 결혼하는 거 어때? 둘이 꼭 이어주고 싶어서 그래.
할아버지 제 의견은
할아버지, 저 진짜 너무너무 감사하지만 아직은 결혼할 마음이 없어요.
들으셨죠? 이제 가요.
아니 왜? 우리 집에 시집 오면 고생할까 봐 그래?
아유, 아니요. <laughs>
하윤이야, 돈 걱정 안 하고 행복하게 살게 해줄 수 있어. 우리 집 엄청 부자야. 집도 세 채나 돼. 그리고 큰 회사도 하나 있어. 현금도 많이 줄 수 있어.
최영만 씨! 그걸 다 얘기하면 어떡해요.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한테.
부자라니요?
죄송합니다. 저희 할아버지가 요즘 치매가 있으신지 오락가락해요. 보시면 아시겠지만 집도 없고 차도 없고 다 거짓말이니까 믿지 마세요.
괜찮아요. 그러실 수도 있죠.
그리고 사실 전 집도 없고 차도 없고 진짜 인생까지 포기할까 생각하고 있는데 할아버지 봐가지고 열심히 살려고 하는데 진짜 저 너무 힘들거든요.
하윤아, 급한 일인데 전화 좀 줄래?
저 죄송한데요. 잠깐 전화 좀 받고 와도 될까요? 잠시만요. 1억이요?
저 여자를 뭘 믿고 저랑 결혼시키려고 하세요? 할아버지 정체 말고 일부러 접근한 사기꾼이면요.
예쁘잖아.
예쁘긴 하죠. 아니 할아버지.
너 그러고 그 언제까지 사람 못 믿을래? 하윤 양은 절대 그럴 사람 아니야. 딱 보면 알아. 아무튼 너 하윤 양이랑 결혼 안 하면 회장 자리고 뭐고 상속 없는 줄 알아.
빚이 1억이라고요?
봐봐, 저 여자 빚쟁이래잖아요. 할아버지 돈 보고 접근한 거라니까.
상관없어. 나 돈 많어. 없는 건 손자 며느리지.
1억이야. 부원장이 도망가기 전에 고아원 명의로 빌린 돈 때문에 팔 수 있는 건 다 팔았는데도 아직도 부족해.
원장님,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
제가 어떻게든 마련해 볼게요.
정말 미안하구나. 너밖에 도움을 요청할 사람이 없어.
결혼이 그렇게 간단한 게 아니잖아요. 하윤 씨, 할아버지 얘긴 못 들은 걸로 해주시고 저희 먼저 일어날게요.
저 할게요. 결혼.
정말 진심이에요?
그래, 잘했어요.
대신 조건이 있어요. 결혼 선물로 1억만 빌려주세요.
1억이요? 진심이에요?
1억 바로 줄 수 있어. 내가 최비서한테 얘기할게.
<laughs> 와, 우리 최영감이 또 재벌극 1극 찍고 있네. <laughs>
아, 이런 착한 아가씨를 손자 며느리로 들이는데 1억이면 싸게 먹힌 거지.
역시 모든 걸 알고 접근한 거야.
감사합니다. 저 진짜 꼭 갚을게요.
아, 이제 우리 식구끼리 뭘 갚긴 뭘 갚어. 이왕 말 나온 김에 혼인신고나 하러 갈까?
네? 지금이요?
응.